혹시 작은 공간이나 섬세한 곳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강력한 공기분사기를 찾고 계신가요? 레퓰리 먼지 제거 무선 에어컨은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가볍고 휴대하기 쉬운 디자인으로 차량 내부, 컴퓨터 부품, 가전제품 등 손이 닿기 어려운 곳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. 무선이라 번거로운 케이블 걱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송풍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게 제거해줍니다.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집안일이나 차량 관리가 훨씬 편리해질 거예요. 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청소 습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